앞으로는 경조사비를 신용카드로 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스위치처럼 필요할 때 껐다 켜는 보험도 등장하는데요. 금융위원회는 이 같은 혁신금융서비스 아홉 건을 지정해 최대 사 년간 규제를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곽동화 기자입니다.
금융규제 샌드박스의 혜택을 받게 될 혁신금융서비스 아홉 종이 처음 지정됐습니다. 혁신금융심사위원회는 지난 일 일 우선 심사 대상 열아홉 건을 발표한 데 이어 지난 팔 일 심사위 심사 대상에 오른 아홉 건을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했습니다. 이들 서비스는 이달부터 발효된 금융혁신지원특별법에 따라 최장 사 년 동안 규제를 면제받습니다. 우선 신한카드는 신용카드 기반 송금 서비스를 내년 일월 시작합니다. 경조사비 송금과 중고거래 등에 신용카드를 쓸 수 있게 됩니다. 엔에이치농협손해보험과 핀테크 기업인 레이니스트는 해외 여행자 보험 재가입 절차를 간편화한 서비스를 연내 출시합니다.
전통적인 금융회사가 하나 상품을 들고 왔고요. 그죠? 핀테크 스타트업이 아주 가볍지만은 이 상품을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누가 이 경쟁에서 이길지 좀 저도 한번 유심히 지켜볼 생각입니다.
보험업법에 따른 설명과 인증 절차 등이 생략되고 고객이 원할 때 기존 약정대로 가입했다 해지할 수 있는 온오프 기능이 생깁니다. 국민은행은 오는 구월 알뜰폰 사업을 시작합니다. 유심칩만 넣으면 앱 다운 없이도 은행과 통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핀테크 기업인 디렉셔널은 오는 유월 개인 투자자 간 주식 대차 플랫폼을 엽니다. 비씨카드는 올 시월 노점상이 신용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큐알코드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고 신한카드는 가맹점 정보를 활용한 신용평가를 시작합니다. 페이플은 에스엠에스 인증 방식의 온라인 간편결제 서비스를 오는 칠월부터 제공합니다. 또 루트에너지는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 지역 주민이 투자자로 참여할 수 있는 피투피 금융 서비스를 십일월 시작합니다. 정부는 우선 심사 대상 가운데 이번에 최종 지정되지 못한 열 건은 오는 이십이일 혁신금융심사위원회에서 지정 여부를 확정합니다. 결과는 다음 달 초 발표됩니다. 우선 심사 대상이 아닌 사전 신청건은 유월 내로 지정 여부를 결정합니다. 금융위는 샌드박스 제도가 안착하기 전까지 매달 설명회를 열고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미 지정된 혁신금융서비스와 같거나 유사한 건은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 시장에 빠르게 진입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케이티비 곽동화입니다.